여러분 반갑습니다. 꿈을 찾아 떠나는 나그네입니다. 오늘 산행은 밀양에 있는 석골사에서 출발해 가지고 영남 알프스에 속해 있는 운문산하고 가지산, 능동산을 하루에 세 개 산을 오르내리는 코스이고, 차박은 부산 기장에 있는 조용하고 한적한 임랑해수욕장에서 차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일 일박 이일 산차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밀양에 있는 석골사에서 출발하여 비로봉 릿지를 타고 능선에 올라가서 영남알프스에 속해 있는 운문산에 올라갔다가 거기서 아랫재로 내려와서 다시 오름을 올라서 능선을 쭉 타고 가지산, 능동산을 거쳐서 배내고개로 내려오는 코스이고, 날씨는 하루 종일 맑은 날씨에 기온은 산 아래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이지만은 산에는 십오 도에서 십육 도 정도로 덥지는 않고 산행하기에는 좋은 날씨입니다. 석골사에서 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은 좌측에 억산 가는 길이 있습니다. 삼 점 삼 킬로미터네요.
현재 날씨는 맑은 편이고 기온은 한 십오 도 정도 되는데 아침이다 보니까 조금 살살하다는 느낌은 있는데 덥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비로봉 릿지를 통과해서 운문산에서 억산 가는 길인 주능선까지 이 점 구 킬로미터 일 차적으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계곡까지는 평탄한 오름으로 올라왔고 여기서부터는 삼십이 도 전후에 조금 가파른 길로 올라갑니다. 아래 계곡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조금 가파르게 올라왔고 여기서부터 비로봉 릿지 입구인 계곡까지는 평탄하게 쭉 진행합니다. 여기서 오백 미터만 더 가면은 비로봉 릿지 올라가는 계곡이 나옵니다. 석골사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왔고 빡빡게 좌측으로 올라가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곡을 건너서 직진으로 가면은 상운암에서 운문산 가는 길이고, 계곡을 건너지 않고 좌측으로 가면은 비로봉 릿지를 통과해서 주능선으로 올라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비로봉 릿지 입구까지 삼십이 도 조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비로봉 릿지 일 차 오름길입니다.
이 차 릿지입니다. 경사 육십 도에 한 이십 미터 정도 가파른 암벽 오름길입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반대편으로 줄을 잡고 암벽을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주능선까지 삼십에서 삼십이 도 정도 오름으로 올라갑니다. 비로봉입니다. 바람이 지금 굉장히 불고 있습니다. 가야 될 능선길입니다. 앞에 있는 것이 범봉이고 뒤에 암봉이 있는 곳이 억산입니다. 억산이 보이던 바위 전망대에서 삼백 미터 정도 올라왔고 잠시 내리막으로 내려오다가 평탄한 오름으로 여기 주능선까지 올라왔습니다. 아래 비로봉 릿지 입구에는 폐쇄됐다는 말이 없는데 여기는 등산로가 폐쇄됐다고 적혀가 있네요. 그렇게 폐쇄할 만큼 위험한 곳은 아니지 싶습니다. 좌측으로 가면은 억산 딱박제고 우측으로 가면은 운문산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서 운문산까지는 삼십 도 이하의 능선길로 조금 편안하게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우측은 산늘이 타고 가는 길이고 좌측은 능선길인데, 능선길이 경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능선길로 해서 암릉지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전망대에서 지나온 능선길과 정면에 범봉과 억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절초입니다. 십 미터 정도 되는 팔십 도 암벽 오름길입니다.
나무 계단이 나오면은 상운암 운문산 삼거리에 다 왔다는 겁니다. 여기 오름길만 올라가면은 운문산하고 상운암 삼거리 갈림길입니다. 조망이 아주 멋집니다. 상운암 삼거리입니다. 상운암은 우측으로 사백 미터고 운문산은 직진으로 삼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숯불쟁이입니다. 이쁘게 펴가 있네요. 오늘의 첫 번째 산인 운문산입니다. 천백팔십팔 미터. 정면에 보이는 우뚝 솟은 곳이 가지산이고, 저기에 얼음골 상단 케이블카도 보이고 있고, 우측에 천황산과 뒤에 재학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발 아래에는 밀양시 산내면입니다. 바로 아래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능선을 쭉 타고 가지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 운문산 정상에서 아랫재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인데 운문산이 천백팔십팔 미터고 아랫재가 칠백삼십 미터이기 때문에 고도를 한 사백육십 미터 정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삼십이 도 전후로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가야 될 능선길입니다. 아랫재 내림길 중후반부터는 삼십 도 전후로 조금 덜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아랫재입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상량마을에서 운문산 올라오는 길이고 이 점 구 킬로미터네요. 운문산 일 점 오 킬로미터고 여기서 가지산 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서 능선 정점인 백운산 삼거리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인데 고도를 삼백삼십 미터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삼십이에서 삼십오 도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삼십이 도에서 삼십오 도 가파른 오름길입니다. 삼십오 도 가파른 오름길입니다. 백운산 삼거리고 아래쪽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되어 있네요. 운문산 이 점 육 킬로미터고 가지산 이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지산까지 능선을 쭉 타고 가면 됩니다. 저기 백운산 삼거리 이정목이 예전에는 아랫재가 일 점 삼 킬로미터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새로운 이정목으로 바뀌면서 일 점 일 킬로미터로 바뀌어 있네요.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바람도 지금 살랑살랑 불면서 시원합니다. 저기 마주보는 곳이 중봉이고 바로 앞에 있는 곳이 뒤쪽에 가지산이 있습니다. 가지산까지 능선길이라서 평탄한 길과 평탄한 오름길이고 편안하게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돌길 오름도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산인 가지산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지금 엄청나게 불고 있네요. 시원합니다. 여기 가지산에서 중봉을 지나고 능선을 쭉 타고 능동산에서 배내고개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중봉까지는 칠백 미터고 능동산까지는 중봉에서 오 점 육 킬로미터 가야 됩니다. 중봉 내림길은 이렇게 뾰족뾰족한 바위가 많은 가파른 내림길이기 때문에 천천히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중봉입니다. 중봉에서 바라본 가지산입니다. 중봉에서 이렇게 가파른 돌길 내림길로 잠시 내려갑니다. 중봉에서 석남터널 삼거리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인데 이렇게 잔돌이 많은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이하의 길로 내려갑니다. 중간에 길게 내려가는 나무 계단도 있습니다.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산장입니다. 조금 전에 나무 계단 내려오고부터는 거의 평탄한 길이나 평탄한 내림으로 진행합니다. 석남터널 삼거리입니다. 여기서 석남터널로 내려가면은 사백 미터만 내려가면 되고, 능동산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능동산까지는 낮은 봉우리를 오르내리면서 올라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파른 코스는 없고 삼십 도 이하의 오르내림이고, 마지막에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정도 되는 나무계단 오름이 두 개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편안한 육산길입니다.
대체로 이렇게 평탄하게 편안하게 갑니다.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소나무입니다. 여기서 능동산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나무 계단을 올라가고 나면은 배내고개하고 능동산 삼거리가 나옵니다. 삼거리에서 우측으로 백오십 미터 정도 능동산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산이자 마지막 산인 능동산입니다. 해발 구백팔십삼 미터네요. 능동산은 조망이 없습니다. 설황산 오 점 팔 킬로미터, 샘물상해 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능동산에서 잠시 아래로 내려와서 본 풍경입니다. 능동산에서 배내고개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인데 삼십이 도 전후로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무 계단과 바닥나무 계단이 많습니다. 오늘 산행은 운문산 비로봉 릿지를 타고 올라가서 운문산, 가지산, 능동산을 하루에 세 개 산을 오르내리면서 산행을 했는데 안전하게 즐겁게 산행을 잘 마쳤습니다. 임랑방파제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바로 옆에 있는 문중 문동 방파제로 왔습니다. 바닷바람이 시원합니다.
오늘 저녁은 이거 닭꼬지입니다. 닭꼬지 열 개 일 인분입니다. 요걸 후라이팬에 잘 구워 가지고 간단하게 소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람이 좀 불다 보니까 앞에 방파제에 지금 파도가 지금 굉장히 많이 치고 있네요. 아, 파도 소리가 좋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꼽히고 있습니다. 냄새가 굉장히 좋네요. 아, 맛있겠습니다. 닭꼬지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따, 역시 술은 시원해야 제맛이네요. 아, 한번 먹어볼까요? 음, 닭하고 파의 향기가 잘 어우러져 가지고, 아, 맛이 풍부하고 신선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소금하고 후추도 간을 하다 보니까 맛도 조금 짜뿌리하고, 아, 생각보다 훨씬 맛있네요. 음? 아, 좋습니다. 행복한 삶을 위하여! 아, 좋습니다. 이번에는 소스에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념 소스. 음? 양념 소스가 달콤하면서 새콤하네요. 아, 거기가 반듯하고, 아, 거기도 굉장히 좋네요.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맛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간단하게 소주 한 잔 먹는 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등대 불빛하고 파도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은 아무 생각 없습니다. 캠핑하면서 불멍하듯이 등대 불빛을 보고 있으면은 진짜 아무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 대박 나셔가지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맥주가 시원합니다. 역시 맥주는 이렇게 시원한 맛으로 먹는 것 같습니다. 아, 맥주가 시원하니까 아, 좋습니다. 문동 문중방파제에서 일박 이일 산차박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즐겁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